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종로구 연건동 소재 대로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4호선 혜화역 도보 9분, 1호선 종로 5가역 도보 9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왕복 6차선 약 30m 너비의 율곡로와 4m, 3m 도로를 접한 코너 건물로 가시성 및 접근성이 좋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본 매물은 약 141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2층부터 지상 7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2017년에 준공되어 내외관 컨디션이 깔끔합니다. 본 매물은 현재 편의점, 패션회사, 출판업, 전시대행사 등이 입점해 있으며 일부층 명도 가능해 실사용하시면서 임대수익을 얻으실 수 있고 리스백 협의도 가능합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종로구 일대는 동대문, 종로, 을지로 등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좋아 비즈니스 인프라가 풍부하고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지역으로 국내외 관광객에게 인기 있는 관광명소가 밀집하여 상권이 활발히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일반 상업지역 혜화역 도보 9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30m, 4m, 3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141평, 지하 2층부터 지상 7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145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